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질문은 미국의 대학 재정보조 시스템이 너무 복잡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학생들과 부모들은 재정보조를 신청하는 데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를 합니다. 핵심은 연방정부 재정보조를 신청하기 위해서 접수해야 하는 연방무료학비 보조 신청서입니다. 미국에서 FAFSA를 요구하는 대학은 이 년제와 사 년제 모두 포함해서 오천삼백 개에 달합니다. 재정보조 신청 절차가 너무 복잡해서 요즘 TurboTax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세금 보고 서류를 접수하는 것이 더 쉽다는 우스갯소리가 회자가 됩니다. 이런 이유로 대학에 진학하는 학생의 사십 퍼센트가 FAFSA를 접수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FAFSA가 많은 비판을 받지만 투명성 하나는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FAFSA는 어떻게 재정보조 금액을 계산하는지에 대한 공식을 공개합니다. Student Aid Index가 바로 그 공식인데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에스에이아이가 기존의 이에프씨를 대체했습니다. 학생과 학부모들은 FAFSA의 라이벌인 씨에스에스 Profile과도 씨름을 해야 합니다. 씨에스에스는 사백여 개 사립대와 극소수의 공립대가 FAFSA와 함께 요구하는데 FAFSA보다 문항수가 많아서 작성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야 합니다. 씨에스에스는 FAFSA와는 달리 투명하지 않다는 비판을 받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재정보조 금액을 계산하는지에 대한 정보를 일체 밝히지 않습니다. 연방정부와 대학들이 주는 재정보조 외에도 각 주별로 자체 financial aid 프로그램을 운영을 합니다. 이로 인해서 재정보조 시스템이 더 혼란스럽게 보입니다. 일부 대학은 재정보조 정책을 자주 바꿉니다. 재정이 탄탄한 대학의 경우 저소득층과 극빈층 학생을 대상으로 loan이 없는 패키지를 제공하지만 어떤 대학은 grant와 융자, work-study를 혼합한 재정보조를 제공을 합니다. 대체로 합격하기 어려운 명문대일수록 융자가 없는 재정보조 패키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부 대학은 연방정부 융자를 재정보조로 포장을 해서 마케팅에 활용하여 비난을 사기도 합니다. 현재 전국의 학생과 부모들이 늦게 런칭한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FAFSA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지난해 말 또는 일월 초에 FAFSA를 접수했어도 빨라야 일월 말쯤 정보가 대학에 전달이 되고 접수한 양식이 처리되기 전에는 수정이 불가능해서 많은 학생들이 발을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New FAFSA를 만드는 과정에서 정부가 인플레이션 데이터를 업데이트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나서 FAFSA 정보가 대학에 전달되는데 더 많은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FAFSA를 둘러싼 혼란이 하루라도 빨리 끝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